안녕하세요. 수수네 딸기입니다. 지금 이제 딸기를 따려고 이제 하려고 하는데, 지금 시간은 아침 다섯 시 십사 분이네요. 네, 남들보다 조금 빨리 따는 편일 수도 있는데, 이게 저희는 지금 외국인 한 명하고 저하고 둘이 따고 있고요. 각자 두 동씩 맡아서 따고 있는데, 저는 다 따고 포장을 이제 저 와이프랑 같이 포장을 하는데, 어, 한 네 시 정도까지 포장을 마무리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이 시간에 따야 시간이 맞더라고요. 네, 저희는 이제 딸기모는 이제 한 삼만 주 정도 되고요. 삼만 주 정도 되고, 하루에 워낙 편차가, 이게 편차가 좀 있을 때도 있는데, 평균 어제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 킬로그램 정도 땄고요. 네, 오늘도 지금 백 킬로그램 이상은 생각하고 있는데, 차라리 좀 빨리 끝내놓고 쉬자라는 취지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빨리 시작을 하고 있고요. 네, 보시면은 야간 풍경입니다. 아우, 길죠? 네, 엄청 길어요. 원래 벌, 벌 같은 경우에는 따뜻하라고, 따뜻하라고 덮어놨었는데 그걸 벗겼어요. 낮에 요즘 해가 좋아가지고 워낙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벗겨놓은 상태고요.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딸기가 오늘도 익은 딸기가 꽤 보이죠? 네, 딸기가 막 많이 있는 편은 아니에요. 네, 오늘 아침은 지금 이렇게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내일부터 설날 연휴가 시작하는데 저희는 내일까지 수확을 해요. 내일까지 수확을 하고, 네, 금요일, 토요일은 쉬고 일요일날 다시 수확을 합니다. 네, 그런 저는 이제 딸기를 따러 가겠습니다. 네.